김치 막 맛있다, 이건지.
키위 엄마 봐봐.
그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엄마 뭐야, 시 갔다 올게요.
안 돼. 저 새는 무서워.
네, 그래야지.
원래 엄청 많아? 나는 하나도 없냐?
음, 음. 언니 반져봐.
싫어이가?
뭐예요?
싫어하니까 피해서 안 나오다.
무섭어요.
응?
엄마 빠졌다. 가세요.
응. 만두 일로 와. 응, 만두가 달래.
만두.
자.
만두가 묵었어요, 만두가.
응, 파리도 줘.
만두가 묵은데요?
응, 만두가 먹는데.
만두가.
만두가 맛있대.
아버지 지금 보여주세요, 엄마.
내일 보여줄게.
네, 지금 보여주세요. 이거 위험해, 가위. 이거 위험해, 가위.
음.
안돼. 안돼요. 그냥 가고 싶어요.
일로 가고 싶어? 응. 위험해.
여보세요. 뚜, 뚜.
응? 아이고 잘해.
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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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
치치 생일 파티를 위해 피냐타를.
뭐야?
괜히 묶었다. 씨.
뭐야?
버터째로 구워버려.
또
익었다 일단.
익었다?
나도 맛있는 벌레들을 잔뜩 먹을 거야.
엄마 아빠 건데? 엄마 아빠 건데?
마마, 비비.
내비를 찍어놓은 거였는데.
아, 진짜?
엄마? 좋아요? 아야, 아빠 이거 보세요. 보세요.
둘, 셋,
두, 두,
넷.
두,
자, 시온 오빠니까 하나 더. 다섯. 됐어. 이제 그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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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가 뒀어요.
서리는 다 줬잖아.
와, 만두가 먹었다.
음.
만두가 맛있대?
나 만두가 맛있어요. 만두 먹었다, 만두가.
음.
엄마 만두가 먹.
이거 먹은 다음에 만두 맛있게 먹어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만두 맛있게 먹었. 맛있게. 만두는 다 젖으는 웅아가 내려 나와.
음, 응아가 나와?
네.
음, 만두 다 먹었어?
시가 나와, 시가.
내일 또 주자.
아이고, 아야.
음, 만두 치카?
아야?
만두 치카? 만두, 아! 서리 똥했어? 어, 여기 보면 안 되는데?
자, 만두 이. 만두 이. 만두 치카 치카 치카. 만두 치카 이. 자, 만두 이.
I E 예.
잘했어, 만두. 이제 만두 발톱. 만두 발톱이 안 긴데?
왜요?
상관없어, 그거 미용할 때.
아, 그래?
왜요?
음, 만두 발톱 잘라.
만두 어떡하죠?
음.
뭐가 치과 이거예요? 지금 왔대 이거?
음, 만두도 치과 안 가려면 치과 해야 돼요.
왜 발톱 타요 발톱?
만두 발톱이 많이 자라서 아플까봐. 만두 오른, 만두 오른손 발톱 빠진대지? 어, 많이 자랐다, 오빠.
좀 늘었던데?
오, 발톱이 있어. 왜? 엄마 발톱 자라는 거 신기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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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만드시다 나도.
됐다. 이제 만두 약 줘야 돼.
응? 그러면 약도 먹어요.
응, 만두 심장사상충약 먹어야 돼.
응? 응?
응.
응?
응?
왜 이거, 왜 이거예요?
응, 만두 아파가지고. 됐다.
왜요? 먼저 단독이에요?
응, 응, 만두 약, 약 발라야 돼.
아요?
됐다.
아요? 아요?
됐다, 끝.
바바?